임영웅 팬클럽 홈리스 월드컵 지원을 위해 무려 천오십이만 삼천삼백 원을 후원했다고 합니다. 별빛 영웅시대의 기세가 대단합니다. 가수 임영웅 군이 축구를 좋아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국내에서 홈리스 월드컵이 개최된다고 하여 후원했다고 합니다. 기부를 한 단체는 영웅시대 서울 이 구역방입니다. 이번 기부금은 팬클럽 회원들이 자발적으로 모은 금액입니다. 이 금액은 희망 이십사 나눔 캠페인에 사용됩니다. 서울 이 구역방 회장인 라벤다 방장은 평소 임영웅이 축구를 좋아한다 라며 올해 한국에서 홈리스 월드컵이 펼쳐진다는 소식을 듣고 지원을 결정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서울 사랑의 열매 신혜영 사무처장은 영웅시대의 아름다운 팬덤 문화에 감동했다고 하는데요. 저 같아도 이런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팬덤을 감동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영웅시대의 기부는 인공관절 수술비, 한부모 가정 지원, 해외 지진 피해 등의 다양한 기부를 해왔습니다. 그동안 누적 기부액이 무려 서울 이 구역방만 삼천만 원이 넘는다고 하네요. 영웅시대의 파워가 대단합니다. 가수뿐만 아니라 팬의 선한 영향력에도 박수를 치고 싶습니다. 그 가수의 그 팬덤, 이런 이야기가 괜히 나온 건 아닌 것 같네요.